전 어제 주말에도 한강공원에서 자전거를 타다 사고를 당할 뻔했습니다. 그 이유인즉 등 뒤에 태극마크만 달면 국가대표라고 해도 손색없는 복장을 착용하고 광란의 고속질주를 하는 한 무리의 자전거 폭주족 때문이었습니다. 오토바이 폭주족과 구분되는 자전거 폭주족은 우선 장비와 옷차림부터 차이가 납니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엄청 쓰리 삐까번쩍하죠? 반면 오토바이 폭주족은 대부분 배달통 같은 걸 뒤에 달고 있는 걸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거든요. 그런데 신기한 건 이들의 공통점은 선량한 주변인의 위험에 무관심하단 겁니다. 오토바이 폭주족은 경험해보지 못해 뉴스와 다른 분들의 의견을 들은 내용이지만 자전거 폭주족은 한강공원 자전거길을 근 20년 가까이 달려본 경험입니다. 자신의 성능만을 믿고 중앙선을 넘어서 협박성 추월은 기본입니다. 이런 점 때문에 제 생각은 정부에서 고성능 자전거에 대해 기준을 정하고 등록제를 통한 번호판 부착과 보험 가입을 의무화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자전거가 말이죠. 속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마치 시속 80km 올림픽도로나 강변북로에서 람보르기니가 무리를 지어서 시속 180km로 달리는 느낌이랄까. 그것도 떼지어서 말이죠. 생각만 해도 주변을 운행하시는 분 아찔하지 않으세요? 이런 일들이 한강공원 자전거길에서 당연시되며 늘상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강공원 자전거길은 어린아이부터 노인분들까지 생활자전거에서 따릉이까지 서민들이 건강을 위해 즐기는 자전거길이라고 생각되는데 제 생각이 잘못됐나요? 뭐라고요? 한강의 자전거길은 자전거 동호회들만의 고속 드라이브 코스라고요? 말 나온 김에 한마디 더 하자면 자전거를 탈 수 없는 한강공원 산책길에서 굳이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젠 학생 무리가 순간 잘못했다간 댕댕이 사고 날 뻔했던 아찔한 장면을 연출하면서 무리지어 타길래 나도 모르게 여긴 자전거 타면 안 되라고 소리쳤습니다. 한순간에 10년을 함께한 우리 댕댕이 황천길 갈 뻔했거든요. 전 말이죠. 언제부턴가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얼굴이나 행동을 유심히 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이건 단지 제 뇌피셜이지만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살펴본 결과는 말이죠. 표정이나 모습이 좌편향된 사람 같단 선입견이 팍팍 듭니다. 왜냐면 그들의 공통된 특징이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우파적 성향의 사람들은 혹시 모르고 산책로에 자전거를 타고 들어왔다가도 본인이 아니다 싶으면 내려서 자전거길로 가던지 아니면 그냥 자전거를 끌고 산책하는 걸 보거든요. 그런데 무대뽀인 사람들의 표정에서 보여지는 공통점은 그걸 마치 자신의 권리인 양 꺼리낌 없이 타는 걸 보곤 나름 내린 결론이랍니다. 이처럼 좌편향된 사람들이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반국가 세력에 환호하는 이유도 이런 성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저랑 비슷한 경험을 했거나 저런 일들이 일상이라 무심히 넘겼다가 들어보니 나도 당한 적 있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혜리였습니다.